최원태, 삼성 라이온즈와 4년 70억 원 계약 체결. 투수 최원태가 삼성 라이온즈와 공식적으로 계약을 맺었습니다. 계약 조건은 총 70억 원으로 24억 원의 계약금, 4년 동안 34억 원의 보장 연봉, 최대 12억 원의 성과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울고 출신인 최원태는 2015년 넥센 히어로즈, 현 키움 히어로즈 1차 지명을 받아 프로에 입문했습니다. 이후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활약했으며 2023년 시즌 중 LG 트윈스로 트레이드된 바 있습니다. 2023년 시즌에는 선발 투수로 9승 7패, 평균 자책점 4.26을 기록했으며 통산 성적은 217경기에서 78승 58패, 평균 자책점 4.36입니다. 특히 2017년부터 현재까지 1073 3분의 1이닝을 소화하며 이 기간 KBO 투수 중 세 번째로 많은 이닝을 던져 안정감을 입증했습니다. 삼성, 선발진 안정화를 위한 영입. 지난 시즌 깜짝 2위를 기록한 삼성 라이온즈는 투수진 강화를 목표로 이번 오프시즌을 시작했습니다. 외국인 투수 2명과 국내 에이스 원태인을 중심으로 한 상위 선발진은 건재했지만 좌완 이승현, 백정현, 최채흥, 이승민 등 부상으로 공백이 생기며 추가적인 depth가 필요했습니다. 이에 삼성은 안정적인 선발 투수 영입에 집중했습니다. 비록 한화 이글스가 FA 투수 엄상백을 78억 원에 영입하면서 우선권을 놓쳤지만 삼성은 최원태에게 눈을 돌렸습니다. 삼성 측은 가용 FA 투수들을 철저히 분석하며 로테이션 강화를 위해 안정적인 옵션을 우선순위에 두었다 고 설명했습니다. 최원태는 FA 등급에서 A등급으로 분류되며 이적을 위해 LG의 이전 연봉의 200%와 보호선수 20인 외 선수 1명을 제공하거나 연봉의 300%를 보상금으로 지급해야 했습니다. 삼성은 12월 2일 외야수 김현준이 상무야구단에 입대하면서 20인 보호선수를 최대한 활용한 후 계약을 최종 확정했습니다. 선발 로테이션의 새 활력 기대. 삼성은 최원태의 다양한 구종, 포심, 투심, 커터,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과 정교한 제구력을 강조하며 내년 28세가 되는 최원태가 선발진에 새로운 에너지를 가져다줄 것으로 기대된다 고 밝혔습니다.
최원태는 명문 구단에 합류하게 되어 매우 기쁘다. 이번 계약을 성사시키기 위해 힘써주신 이종열 단장님께 깊이 감사드린다. 며 매 시즌 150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팀 승리에 기여하고 싶다. 팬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외국인 선수 라인업 완성. 삼성은 최원태의 영입 외에도 외국인 투수 아리엘 후라도를 100만 달러, 계약금 30만 달러, 연봉 70만 달러에 영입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키움 히어로즈 출신의 후라도는 KBO에서 통산 21승 16패, 평균 자책점 3.01, WHIP 1.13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성적을 보였습니다. 후라도와 더불어 삼성은 지난달 투수 데니 레예스와 타자 루인 디아즈와 재계약을 완료하며 2025 시즌 외국인 선수 구성을 마무리했습니다. 삼성은 이들의 영입과 재계약을 통해 투수진과 타선을 강화하며 또 한 번의 성공적인 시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2025 시즌을 향한 삼성 라이온즈의 도약. 삼성 라이온즈는 최원태와 아리엘 후라도 영입을 통해 약점으로 지적된 투수진을 보강하며 2025 시즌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KBO에서 안정적인 성적을 보여준 후라도와 선발로서 꾸준함을 입증한 최원태는 삼성이 투수진을 강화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외국인 선수 라인업 완성. 후라도 영입으로 2025 시즌 삼성의 외국인 선수 구성도 마무리되었습니다. 지난달 삼성은 투수 데니 레예스와 타자 루인 디아즈와 재계약하며 팀의 투타 균형을 유지했습니다. 레예스는 안정적인 투구로, 디아즈는 강력한 장타력으로 팀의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삼성은 이들의 재계약과 후라도 영입을 통해 한층 안정감 있는 라인업을 구축하며 2025 시즌 성공을 위한 기반을 다졌습니다. 최원태의 새로운 기회와 삼성이 그리는 미래. 최원태에게 삼성 이적은 KBO 최고의 선발 투수로 자리매김할 기회입니다. 그의 다양한 구종, 뛰어난 내구성, 그리고 젊은 나이는 삼성의 선발 로테이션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최원태가 팀에 어떻게 녹아들어 시즌 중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이번 FA 시장에서 전략적으로 움직이며 리그 상위권 팀으로 자리매김하려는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주요 공백을 채우고 최고의 선수들을 확보한 삼성은 깊은 포스트 시즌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025 시즌이 다가오면서 최원태와 후라도를 중심으로 한 삼성의 대담한 행보는 팀의 강력한 우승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투자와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을지는 시간이 말해줄 것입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삼성이 주목해야 할 팀이라는 점입니다. 삼성에게 정말 흥미로운 소식이네요. 최원태를 영입한 것은 삼성이 지난 시즌의 강력한 마무리 이후 기세를 유지하려는 진지한 의지를 보여주는 스마트한 결정입니다. 최원태의 꾸준함과 많은 이닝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은 특히 주요 자완 선발들의 부상으로 인해 로테이션의 깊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딱 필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김현준 선수가 상무에 입대하기를 기다려 로스터 유연성을 최대한 활용한 후 계약을 완료한 팀의 전략적인 접근에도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구단의 현명한 관리 능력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외국인 선수 라인업을 완성하기 위해 아리엘 후라도를 추가한 것도 또 하나의 훌륭한 선택입니다. 지난 2년 동안 키움에서 보여준 그의 성과는 그가 KBO에서 성공할 수 있음을 증명했으며 데니 레예스와 루인 디아즈와의 조합은 삼성에게 잘 균형 잡힌 외국인 선수 핵심을 제공합니다. 삼성이 다음 시즌을 위해 더 큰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며 팬으로서 이 새롭게 재정비된 로스터가 어떻게 활약할지 정말 기대됩니다. 최원태가 목표로 한 150이닝 이상을 소화하고 팀이 우승을 차지하는 데 기여하길 희망합니다.